암에 누가 잘 걸릴까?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암에 누가 잘 걸릴까? 네 가지 부분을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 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 어떻게 알 수 있냐? 손발이 찬 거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허리가 아프거나 뭐 어깨가 아프거나 목이 아프거나 뭔가 이게 혈액순환 안 돼서 그래요. 두통이 자주 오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기 손으로 종아리를 만져보면 종아리가 손보다 차다 그러면 심각하게 안 되는 거예요. 배가 차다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혈액순환을 잘 되게 만드세요. 답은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시간만 좀 필요하면 돼요. 현미밥을 네, 자주 먹는다는 뜻이죠. 네, 현미밥. 그 다음에 통밀을 자주 먹는다. 통밀. 제가 열이 난 은행. 두 번째, 과립구가 증가하는 거예요. 제가 백혈구의 두 가지를 말씀드렸죠. 과립구 쪽은 네, 증가가 되면 이게 적당히 나오면 괜찮은데 과립구가 증가되잖아요. 그럼 활성산소가 많아져요. 그리고 몸의 조직이 파괴되기 시작해요. 여러분, 활성산소가 되게 무서운 거 아시죠? 활성산소는 밥 많이 먹어도 생겨요. 그리고 운동 많이 해도 생겨요. 화 많이 내도 생겨요. 짜증 많이 내도 생겨요. 근데 이 활성산소가 정상세포 한 곳을 칠만 번 정도를 공격하잖아요. 암세포로 바뀌어요. 무섭지 않아요? 근데 그 칠만 번이 뭐 세월아 네월아 하고 괴롭히는 게 아니고 되게 빠르게 공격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림프구가 감소돼요. 과립구가 증가된다는 말은 림프구가 감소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림프구가 감소되면 세포가 재생되지 않아요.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세포는 끊임없이 죽고 살아나고 죽고 살아나고 그게 일상의 반복이 돼요. 그래서 세포가 재생이 안 돼요. 네 번째, 배설에 혹은 분비에 문제가 생겨요. 호르몬 분비에 문제가 생기거나 배설에 문제가 생기면 암에 되게 빨리 걸려요. 이 문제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암세포는요, 매일 생겨요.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 거, 오늘 하루에도 저뿐만 아니라 이런 모두에게는 암이 있든 없든 암세포는 매일 정상세포가 자라날 때와 마찬가지로 오백 개 내지 오천 개가 생긴대요. 암세포가 매일 생긴다. 어, 그럼 나도 암 환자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암이 될 수 있는 가능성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다. 근데 이 암세포가 생겼을 때 면역체계에 의해서 매일 제압이 되는 거예요. 얘가 덩어리가 안 되도록 만들어요. 근데 언제 덩어리가 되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언제 덩어리가 될까요? 노폐물이 무엇을 타고 우리 몸을 돌까요?
피를 타고 돌아요. 피를 타고 돌다가 정착하는 곳이 있어요. 정착하는 곳, 인체의 가장 약한 곳에 정착해요. 그래서 담배를 피는데 폐암이 안 걸리고 간암이 걸리는 분이 있고요. 고기를 먹는데 대장암이 안 걸리고 위암이 걸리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술을 마시는데 간암이 안 걸리고 뇌종양이 걸리는 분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한 곳에 정착해서 질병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 면역 체계는 지금 그거를 계속 해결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어, 면역 체계가 혼자 다 하기 힘들어요, 솔직히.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 굉장히 빨리 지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줘야 될 거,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매일 해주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술 하루에 한 잔만 마셔도 암이 걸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루에 세 병씩 마셔도 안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주변에 보면 암 환자는 담배, 술 안 마셔도 다 암 환자 된 사람도 있어요. 이거는 담배, 술도 원인이 될 수 있지만 더 큰 원인은 노폐물이 쌓인 그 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한 것에 증가되는 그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